파워가 굉장히 셉니다. 파워가. 안녕하세요, 설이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동력 분무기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들었어요. 자, 제가 그 중국에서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 그 인터넷에서 요즘에 많이들 구매하시는 그 제품을 사려고 보니까 8월 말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중국에 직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769라는 모델이에요. 유튜버 분들이 소개를 해서 그런 유명해진 모델이랑 거의 같은 모델이고요. 작아요. 사이즈는 15리터 정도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다른 기능들은 뭐 거의 다 아실 것 같아서 뭐 기능보다도 가격이, 그 다음에 성능이 어떤지, 이제 가격은 굉장히 착하거든요. 제가 425위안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환율로 계산을 해보면 약 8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대행사를 끼고 하는 일들이 좀 있어서 그쪽에 부탁을 해서 대행사 수수료 한 5,000원 정도 줬고요. 그 다음에 배송비가 약 2만원. 그래서 지금 한 10만원 조금 더 준 것 같아요. 10만 한 4, 5천원 정도? 네. 그 인터넷 가격이 지금 한 6만원 정도 하니까, 네, 한 5, 6만원 정도는 아낀 것 같아요. 자, 모양이 이렇습니다. 자, 휘발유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동 거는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엔진 초크, 초크 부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엔진 출력 올려주는 게이지, 엔진 스탑 버튼, 아주 편리하게 잘 돼 있고, 자, 약대는 두 개가 왔어요. 좀 멀리 강력하게 나가는 약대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3구 좀 안개처럼 나오는 약대 있죠. 네. 요 두 개가 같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저희 아버님 오셨네요. 휘발유 가지고 오셨어요.
짠짜잔. 과연 출력이 어떻게 나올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휘발유부터 넣을게요. 25대 1로 섞은 거 맞아요, 아버지? 맞답니다. 자, 휘발유부터 넣고 과연 10만원짜리 농약 살포기는 어떤 기능을 발휘할지 궁금합니다. 자, 시동 걸겠습니다. 기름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처음에 시동이 안 걸릴 때는 저렇게 좀 밑에서 펌프질을 좀 해주고, 아직 기름이 안 들어갔네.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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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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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열으세요. 파워가 굉장히 셉니다. 파워가. 세차해도 될 것 같아요. 세차. 세차해도.